안녕하세요. 청삭명리입니다. 오늘은 도비결에서 천간은 음양, 오행, 중화 세 가지로 나누는데 그 중에서 오늘은 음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음양은 계수, 병화, 정화, 임수를 말합니다. 계수는 새롭게 시작한다, 낳는다, 병화는 키운다 라는 뜻이 있고, 정화는 꾸민다, 만든다, 임수는 거둔다, 판다, 전수한다 라는 뜻이 있는데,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의 쓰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봄의 계수는 지식 환경에서 인문에 필요한 지식, 정신, 철학, 사상, 인간의 본질을 낳습니다. 여름의 계수는 조직 환경에서 경영에 필요한 지식을 낳습니다. 가을의 계수는 기술 환경에서 필요한 기술 안내서, 지침서, 연구 논문을 낳습니다. 겨울의 계수는 시장 환경에서 물건의 사용 설명서를 낳습니다. 봄의 병화는 지식 환경에서 미래의 목적, 롤모델을 키웁니다. 여름의 병화는 조직의 운영자를 키웁니다. 가을의 병화는 기술 환경에서 기계, 제작, 생산의 운영자를 키웁니다. 겨울의 병화는 시장 환경에서 상품의 빛을 내주고 가장 광고, 홍보하는 운영자를 키웁니다. 봄의 정화는 지식 환경에서 단순한 기술을 쓰고 몸, 행동, 언어를 꾸밉니다. 여름의 정화는 사회 환경에서 기술 공무원을 만듭니다. 가을의 정화는 기술 환경에서 전문 기술자를 만들고, 겨울의 정화는 시장 환경에서 필요한 상품의 에이에스, 적석 수리, 수선을 해줍니다. 봄의 임수는 지식 환경에서 외부의 지식, 학문이 들어옵니다. 여름의 임수는 조직 환경에서 외부의 문화 문물이 들어옵니다. 가을의 임수는 기술 환경에서 물건의 조사, 상품의 분별력입니다.
겨울의 임수는 시장 환경에서 이윤을 추구합니다. 이상으로 도비결 음양, 계수, 병화, 정화, 임수의 봄, 여름, 가을, 겨울에서의 쓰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